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친구들, 자, 드디어 여러분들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업데이트 한지 얼마 안 됐죠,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드디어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던 마지막 우리 element 하러 갈 거다. 어떻게 신나고 우렁차게. 자, 일단 가봅시다. 자, 일단은 아, 스킬을 사러 가야 돼. 점프, 점프 사러 가는 거죠. 자, 일단은 수락 눌러주고, 오케이, 이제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우리 스토어에 가서, 자, 마지막 일단 등급 맞춰놨습니다. 구매하고 무기를, 아, 그 다음에 무기를 어 구매 안 했네. 자, 다시 한번 구매 갑시다. 자, 무기를 구매를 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훈련한 다음에 두루루루루루루루루. 왜 훈련하냐면은 어, 스킬, 우리 저기 점프 점프 때문에 여러분들 점프가 조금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자, 갑시다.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 마지막 우리 element를 구하러 왔습니다. 자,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이제 마지막 우리 어 여기 아니구나. 이 층이구나. 어, <laughs> 이 층으로 가면 섀도우 섀도우 구하러 왔습니다. 자, 스윙 소드 이십오 퍼센트나 빨라진다고? 아, 때리는 게 지금도 와 엄청 빠른데 이거 이십오 퍼센트? 어나 그냥 눌러버려. 자, 일단은 잠깐만, 오토마우스 써야 돼. 야, 눈에 안 보여. 바람보다 빨라. 와, 장난 아닌데? 야, 어쨌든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왼쪽에 어 역시나 한 칸 내려갔네요. 다섯 개 다 한 칸, 다음에도 세 개. 그렇게 해서 지금 여러분들 지금 여섯 개, 어, 여섯 개 풀 세트로 여러분들 맞췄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것까지 하면서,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했는데 다음 영상이 여러분들 어, 우리 얼마나 제가 빨리 환생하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어, 새로운 버그를 발견한 건지 아니면은 우리 스토어에서 이 게임 패스 요게 엄청난 효력을 발휘하는 건지, 자, 일단은 여러분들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을 해주십시오. 자, 이제 다음 영상에서 꼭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 이게 버그인지 아니면은 어 요거 때문인지 여러분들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오케이. 자, 바로 영상 올라갑니다. 다음 거.